마음으로 가르치는 강사 정지호입니다. 저는 하루에 테스트를 두 번 봅니다. 첫 번째는 개념 테스트, 두 번째는 복습 테스트입니다. 수능 출제 매뉴얼의 평가 능력은 이 네 가지 능력을 평가합니다. 이해, 계산, 문제 해결, 추론. 저는 수업을 할 때 이 네 가지 능력을 분석해서 철저하게 구분 짓습니다. 그래서 개념 수업 때는 이해 능력과 계산 능력만 철저하게 가르치고, 심화 수업 때는 문제 해결과 추론만 집중합니다. 이러면 실제로 학생들은 배울 때 배워야 될 것만 배우기 때문에 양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수학을 훨씬 더 쉽게 느낍니다. 그리고 응용할 때도 이해와 계산이 빨라진 상태에서 문제 해결과 추론을 하니까 시간이 줄어들겠죠. 그럼 학생들한테 부담을 줄이면서 효율적인 수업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강사들보다 수업 시간이 짧습니다. 그 대신 학생들을 더 엄격하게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실제 시험을 잘 치려면 개념을 이해하는 것만으로 끝나면 안 되고 암기까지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만의 암기 테스트를 다 만들었죠. 이렇게 매시간 개념 수업하고 나서 빈칸을 메꾸는 빈칸 테스트를 치고 틀리면 재시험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수상부터 미적분까지 모든 개념들을 완벽하게 익히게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배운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다 풀고 나서 검사를 받고 하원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중요한 문제는 다음 시간 시작하자마자 복습 테스트를 실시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배운 거에 대해서는 본인 걸로 만들고 하원시키겠습니다. 두 번째, 개인별 케어 시스템입니다. 이것들은 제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든 클리닉을 제가 다 혼자 합니다. 1, 2등급 학생들은 조교쌤이 같이 있으면 조교쌤의 풀이도 듣고 제 풀이도 들어서 좀 편해지는 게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등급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쌤, 조교쌤은 이렇게 설명하고 쌤은 그렇게 설명하는데 뭐를 따라가야 돼요? 라고 혼란만 가중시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친절하고 때론 엄격하게 모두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하니까 학생들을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겠죠. 그 파악하고 난 다음에 학생한테 딱 맞는 숙제를 내줍니다. 그 학생이 소화할 수 있는 최대치의 숙제를 내줘서 질리지도 않고 루즈해지도 않게 성적을 최상으로 냅니다.
개인별 오답입니다. 저는 개념 수업 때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대치 실제 문제들로 테스트를 칩니다. 왜냐면 개념 수업 들었을 때는 쉬운 문제들을 많이 푸니까 실제로 시험이 쉽나라고 착각에 빠질 수 있는데 현실 감각이 중요하죠. 그래서 그 틀린 문제들은 개인별로 이름을 붙인 시험지를 만들어서 필요한 시기마다 제공해서 복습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3개월 만에 4등급에서 1등급, 한 달 만에 3등급에서 1등급. 이 친구들은 한 번도 수학이 잘해본 적 없던 친구들입니다. 물론 비대치동 지역이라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은 올려본 강사만이 올릴 줄 압니다. 그래서 이 신화를 대치동에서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제가 다른 곳이 아닌 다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학원이 탄탄하고 기출분석이 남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원에서도 이 신화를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겨울방학 때 제가 깐 수업은 수원 개념심화 화요일 목요일이고 아침 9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그리고 2시부터 5시까지는 클리닉이 의무적으로 이어집니다. 이때는 학부모님의 동의를 받은 친구들만 빠질 수 있고요. 그리고 2월 1, 2주차는 학교를 가기 때문에 개인별 약점 오답데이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클리닉 하니까 뭐가 강한지 약한지 다 알겠죠? 그 약한 부분을 메꾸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때문에 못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2시부터 5시까지 클리닉을 유지하면서 수요일 6시부터 10시까지도 따로 추가로 클리닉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고2 정도 했으면 화요일 설날 정도는 수업을 해도 괜찮다고 판단해서 설날 때도 정상 수업할 것이고 정원은 12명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제 수업을 들어주는 친구들한테 케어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학원을 고민하고 계시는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들 고민하지 마시고 진심을 다해서 학생을 위해서 수업하는 정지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